멈춰있는 척 해볼까? 아, 눈 감으면 어떡해. <laughs> 멈춰있는 척 해볼까 하고 1초만 눈 감으면 어떡해.
아, 그래. 잘해야지.
자, 하나, 둘, 셋. 아, 눈 아파.
아, 아, 아.
렉 걸려가지고.
아, 렉 걸렸다. 리지 풀렸다.
그거 보셨나요, 다들? 머리가 진짜 엉망이네. 퍼포먼스 뮤직비디오, 아, 뮤직비디오 아닌가? 퍼포먼스 비디오 보셨나요? 아직? 어땠나요? 힙합 그룹 봤다고요? 저희 원래 본투비 힙합 그룹인데요. <laughs>
음, 음, 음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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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저희 원래 힙합 그룹이었잖아요.
네, 힙합 그룹 출신이에요, 저희. 출신지는 힙합이에요. 잠깐 딴 데로 갔다 오긴 했는데 원래 힙합 그룹이잖아요. 개그 그룹인 줄 알았다고요? 그것도 맞긴 해요. 오늘 내가 뿔 안 끼고 온다고 저 스포했었는데. 넌 안무 마음에 들어요? 근데 이거 되게 안 힘들고 되게 여유로워 보이잖아요. 근데 진짜 힘들다요, 이거.
진짜 끝나면은 그 목구멍으로 침이 안 삼켜지는 그런 기분 오랜만에 느꼈어.
이게 일부러 더 뭔가 안 힘들어 보이고 여유롭게 해야 되거든요. 티칭 할 때도 그랬어가지고. 근데 이게 생각보다, 아, 그래 힘들어 보여요? 아, 그래? 아, 그래요? 그 안에를 다 써야 돼가지고 그 박자를. 아, 그래요? 아, 빡세 보이는구나. 와, 근데 너무 빨라서. 판타지아보다 힘든가요?
판타지아보다 힘드냐고요?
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그건 아니에요. 판타지아는
최고예요.
네, 그거는 그 약간 크로스핏.
<laughs> 나는 판타지아랑 그 다음에 러시아어랑 그 다음에 Alligator 이렇게 세 개가 제일 힘든 것 같은데.
나는 판타지아랑 러시아워.
30대인데 잘했어. Good.
음방 하는지 안 하는지 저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? 패스? 저희 4세대 힙합 그룹입니다. 실시간으로 모니터 해주시네 스타쉽 직원분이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왔습니다.
빨라 빨라.
네네.
대신 그거 해드릴게요. Alligator.
뜬, 빰, 빰, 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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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게, 이러.
빵.
<laughs> 그래도 박자 기억나나 보네.
아, 그럼.
근데 뭔가 이거 어떻게 했는지 그 느낌이 기억이 안 난다.
막 끄끄끄끄 이런 느낌인데.
아, Alligator 힘들다고 얘기 중이었어서. 아, 창균이 지금 저거 찍은 지 사실 얼마 안 됐거든요. 저기 퍼포먼스 비디오. 근데 아직 움직일 그게 아니라서 창균이 그때 심하게 다쳤잖아. 저기 Do What I Want 뮤비 때 그때 막 단체로 막 3대3 저희 막 이렇게 추잖아요.
그 뮤비.
그때 사실 거의 이제 약간 아그작 상태였는데 이 악물고 추고 그 또 저기 컨디셔닝 형 불러가지고 도와주셔가지고 테이핑이랑 이런 거 하고 그때가 딱 그러고 나서 다 제일 심하게 다쳤던 것 같은데. 안돼 고양이 뭐 약간 뭐 킬포 물어본 것 같은데. 아, 하루 종일 춤췄다는 거 전화에 맞아요. 정답. 강아지도 거북이도. 아, 강아지가 거북목이 어떻게 이런 얘기인 줄 알았어.
거북이가 진짜 장수하는 거 알죠, 여러분?
<laughs> 아, 모넥 퍼포 영상 중에 제일 좋대요. 아, 근데 그거 진짜 잘 찍어주시더라. 저기 뭐지? 그 카메라 감독님도 너무 잘 찍어주셨고, 그리고 그냥 뭔가 그때 딱 연습이 제대로 딱 돼 있었을 시즌이라 제일 잘 맞고 제일 뭔가 파이팅 넘칠 시기에 딱 찍었던 것 같아서 그게 아마 좀 빛을 발하지 않았을까. 근데 그 안무 하는 때 좀 재밌지 않아? Do What I Want는?
타이틀은 진짜 한지 오래됐는데 완성은 오늘 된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거의 오늘 됐어요. 그러니까 왜냐면 막 더 좋은 거 하고 싶어가지고 막 수정 수정하다 보니까.
어.
아, 시계 괜춘하냐고. 이거 그 시계 아니에요. 이거는 일부러 제가 이게 딱딱한 시계 말고 말랑말랑한 시계에서 차고 왔어요. 일부러.
아, 이거.
죄송합니다. 더블 타이틀 가자. 그 더블 타이트 같은 느낌 아닌가? 그 선공개니까. 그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. 와, 진짜 빠르다. 이거 멈춰놓고 해야겠다. 아, 선공개는 따로예요? 아, 그런 건가? 타이틀 안무가 더 힘드냐고요? 고구마 몽블랑.
아, 타이틀이 더 힘들지.
타이틀이 더 힘든 것 같아요. 좀 달라요.
진짜. 아, 달라.
Do What I Want는 뭔가 숨이 힘들고 And the Front는 몸이 힘든 느낌이야?
음.
더 힘들 수가 있냐고요? 아, 인규님이 작업하신 건가? Do What I Want 인규가 했습니다.
음.
타이틀곡 스포요? 이거? 오.
오.
오. 이런 거. 아, 그리고 타이틀곡을 보면 그 약간 스포를 하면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거는 무대 안에 Gambler도 있고 Love Killer도 있고
음. 음.
<laughs> 또 뭐 있지? 뭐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있는 느낌이랄까?
음.
그 부분 댄스 브레이크 같은 그 부분도 보면 막 약간 alligator처럼 뭔가 그런 느낌도 있고 뭔가 이렇게 여태껏 있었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무도 아니고요.
음.
스포 해달라고 해서 네, 그랬습니다. 태권도? 아, 태권도. 태권도도 스포이긴 하네.
그리고 전 학교 다닐 때 아기 때 선생님이 손 들라고 하면 전 이렇게 안 들었어요.
그러면 저는 이렇게 태권도 앙.
전 이렇게 들었어요.
태권도 앙 오늘 뜨지 않았나?
아, 뭐야.
배보였나봐. 각자 생각하는 킬포 안무 어떤 거 얘기하는 거지? 어떤 곡에서요? 아, 어쨌든 연드는 얘기를 못하는구나. Do What I Want에서? 저는 이거 아, 이게 그러니까 그 쇼츠에서는 오늘는 만세 착착 땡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그 디테일이 좀 바뀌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쇼츠 찍었던 거랑 그 안무 영상에서는 좀 달라요. 근데 저는 그 부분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따다다다다다다 착착 하고 여기 늘리면서 막 가는 그런 게 fast and slow 딱 가면서 걸면서 이렇게 가는 거. 거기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, 저는. 원래는 착착 이렇게 탁탁 스탑 땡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바꿨어요. 뚱뚱 이렇게 좀 달라요, 느낌이. 좀 슬로우를 하는 느낌. 근데 혹시 아직인가?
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예.
아니요, 아니요. 편하게 여기 계셔도 돼요.
어.
다들. 네. 댄서분들 다 여기 편하게, 뭐 저 안쪽이나 편하게 계셔도 됩니다.
네.
네. 아, 그 다음
아, 레슨 있으시고.
네, 맞아요.
아.
아, 이 시간에요?
네.
아, 뭐, 네. 아, 저희 누구 다음 팀 누군지 모르겠어요.
그 다영님.
아, 다영님.
아.
아, 네네.
아.
아, 그러면은 다영이 오기 전에 끄는 게.
음.
<laughs> 아니, 민폐일 수 있으니까. 네. 됐나요? 네, 저희 가보겠습니다. 즐거웠어요. 잠시나마. 뿅.